요즘 이런 말 많이 들리죠. 지금이 제일 싸다. 이제 안 사면 늦는다. 국장이 연일 뜨겁습니다. 최고점을 찍었다는 말도 들리고 반도체, 조선, 에너지까지 줄줄이 오르며 외국인 자금도 쏟아지고 있죠. 이럴 때마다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들죠. 나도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하나? 이러다가 기회를 놓치는 건 아닐까? 저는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서 오 퍼센트 정도 비중을 차지하게 된 삼성전자와 케이오알유라는 국내 주식 외에는 구십오 퍼센트를 미국 주식에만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국장이 뜨거운 시기에도 저는 왜 여전히 미국 시장을 선택하고 있을까요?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돈이 가장 많이 흐르는 곳에 투자한다. 돈을 벌려면 돈이 흐르는 방향에 있어야 합니다. 직업도 마찬가지잖아요. 돈을 직접 다루는 직군이 가장 많은 돈을 법니다. 그리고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은 직업일수록 연봉이 높습니다. 이천이십 년 전후로 아이티 산업이 급성장하면서 개발자의 몸값이 폭등했던 것처럼요. 주식도 똑같습니다. 전 세계 자금이 가장 많이 모이고 수요가 가장 강한 시장은 단연 미국이었습니다. 돈이 가는 곳에 기회가 있다. 이게 제 첫 번째 원칙입니다. 두 번째, 가장 안정적인 곳에 투자한다. 전 세계에서 가장 신용이 높고 가장 많은 나라들이 의지하는 경제 중심지는 어디일까요? 저는 주저없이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은 결국 신용이에요. 신용이 가장 강한 나라에 투자하는 건 결국 가장 안정적으로 돈을 불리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전쟁이 터져도 금융위기가 와도 끝내 세계의 기준이 되는 곳은 언제나 미국이었습니다. 세 번째, 상식적이고 선순환하는 시장에 투자한다. 이게 제가 한국 주식에 투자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아직 우리나라는 기업들이 주주를 진심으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당보다는 내부 유보, 성장보다는 대주주 중심의 구조가 여전하죠. 반면 미국 시장은 철저히 주주 친화적입니다. 회사가 주주의 눈치를 보고 정책이 주식시장의 건전한 순환을 지원합니다. 미국의 퇴직연금제도 사공일케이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국민 대부분이 주식시장을 통해 노후를 준비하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퇴직연금이 주식시장으로 흘러가고 기업이 그 자금을 바탕으로 성장하며 다시 주주에게 보상하는 선순환 구조가 굳게 자리 잡았기 때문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고 그 안에서 개인의 자산이 자연스럽게 불어나는 구조. 저는 그 시스템 자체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능력 있는 기업이 성장할 수 있는 시장에 투자한다. 미국은 능력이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이건 개인뿐 아니라 기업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기업이 뛰어난 역량으로 성장할 때 정부가 그 성장을 억누르기보다는 오히려 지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유와 기회의 땅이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죠. 유연한 인력시장, 혁신을 장려하는 세제, 경쟁을 통해 효율을 높이는 정책이 기업의 성장을 돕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는 아직 이 구조가 완전히 정착되지 않았습니다. 기업이 조금만 커지면 각종 규제와 여론에 부딪히고 성장을 막는 제도가 걸림돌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지금 한국 시장의 분위기는 정말 좋습니다. 정부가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 큰 호재들로 가득하죠. 지수가 백 퍼센트 가까이 오를 정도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정말 반가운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조금 거리를 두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와 네 번째 이유, 즉 주주 친화적 구조와 자유로운 성장 환경이 아직 완전히 자리 잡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대주주의 횡포, 자회사 상장을 통한 배 채우기, 정책에 따라 흔들리는 시장, 이러한 문제들이 사라지지 않는 한 지금의 상승은 결국 거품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진짜 성장이라는 건 기업과 주주가 함께 커질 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직은 미국 주식이 복리적으로 더 상식적인 시장이다. 하지만 언젠가 한국 시장도 이 선순환과 자유의 구조가 자리 잡는다면 저 역시 그때는 자산을 분산할 생각입니다. 지금의 국장 상승은 정말 반가운 소식이고 저는 이 흐름이 앞으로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질 거라 믿습니다. 다만 저는 지금의 시장을 보며 어디가 더 좋다보다는 어떤 철학으로 투자할까를 생각합니다. 한국 시장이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면서도 저는 제가 꾸준히 이어온 방향, 즉 미국 시장 중심의 장기 복리 투자를 계속 이어가려 합니다. 시장의 국적보다 중요한 건 그 안에서 내가 어떤 원칙으로 움직이느냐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여전히 제 원칙을 지키며 세상의 변화는 기쁘게 바라보되 저만의 속도로, 저만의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도 미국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이유입니다.